안녕하세요, 할아버지. 저는 오늘 마가복음 16장을 읽었는데요. 마가복음 16장에서는 그분이 다시 살아나시다 또 그 전장 15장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셔가지고 무덤에 묻히시는데 다른 데에서는 이제 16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아주 큰 돌에 무덤에서 안에 있었는데 다시 있었는데 그 여자 두 명이 보고 다른 데로 갔는데 다시 왔는데 무덤의 문이 그 큰 돌이 열려 있었어요. 네. 네, 거기서 또 근데 거기에 천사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것도 오른쪽에 한 청년이 흰 옷 차림으로 오른쪽에 앉아 있는 것을 보였다라고 써져 있는데 그렇게 한 천사가 서 있는데 여인들은 몹시 당황해가지고 몹시 당황해서 놀랐는데 천사가 두려워하지 말라. 너희가 나라서 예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분을 찾을 줄 안다고 말했어요. 그래서 그 하나님의 종은 또 다른 또 요셉에게 또 꿈을 읽을 수 있는 꿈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가르침과 또 힘든 일에서도 또 도와주시는 일을 행할 수 있는 우리 되게 될 수 있게 해주셔요. 그러니까 할아버지도 그 중에 한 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